네, 안녕하세요. 홈투어TV 김철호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시 원미동에 있는 현장에 나왔는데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현장은 투룸의 왕테라스 현장입니다. 테라스가 진짜 엄청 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단 총 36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7호선인 춘의역이 도보 7분이면 가능한 현장입니다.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입주금은 3천만 원 정도면 가능하고요. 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도보권, 또 대형마트, 재래시장도 도보권으로 다 가능합니다. 경인고속도로도 바로 앞에 인접해 있으니까 모든 인프라는 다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투룸 또는 왕테라스 찾으셨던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기준층인 3룸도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 지금 투룸 왕테라스는 금액이 너무나 착한데요. 지금 4천만 원이나 할인이 들어가서 2억 완전 중반에 분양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현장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네, 현관에 나와 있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투룸이라서 전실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1인 또는 2인 가구가 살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넓은 건 필요 없을지 싶어요. 또 여기 보시면 키 큰 신발장 굉장히 큰 사이즈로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바닥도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넣는 신발 넣었다 뺐다 하기 용이할 것 같습니다. 또 일괄 소등 버튼 작동 잘 하고요. 개방감 있게 여기도 이렇게 유리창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가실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3200 사이즈 나오고요. 주방이랑 분리는 되어 있지 않아요. 투룸 보통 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실 굉장히 넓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3200이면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렇게 싱크대 일자로 엄청 길게 잘 쭉 뻗어 있고요. 조리대 공간 좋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좀 넉넉한 사이즈로 시공 잘 되어 있고요. 3구 가스 쿡탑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위에 화이트 톤으로 상부장, 또 그레이 톤으로 하부장 수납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 벽면은 아트 월이 타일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지금 채광 보이시나요? 햇빛이 엄청 장난 아니게 들어오는데 정말 가슴이 탁 트입니다. 일단 메인인 왕테라스 바로 보여드릴게요. 와, 테라스가 엄청 넓습니다. 보이시나요? 막힘도 하나도 없고요. 정말 프라이빗합니다. 와, 진짜 넓습니다.
자, 테라스 길이가 무려 5,000이나 나옵니다. 이게 폭도 굉장히 좀 넓은데 5,000에 4,700에 다 나옵니다. 여기 진짜 수영장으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 파라솔 놓고 고기 구워 먹는 용도로 쓰셔도 전혀 부족함 없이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린이용 풀장 꾸미셔도 되고요. 아니면 2인 가구 또는 1인 가구가 산다고 하면 뭐 의자 같은 거 놓고 밖에 바라보면서 사용하실 수 있게 꾸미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 안쪽으로 보시면 안쪽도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진짜 왕테라스입니다. 왕테라스. 너무 좋죠? 예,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뻥비입니다. 한번 더 보여주세요. 이쪽으로. 와, 막힘이 없습니다. 제일 큰 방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투룸의 첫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정사각형으로 3200, 3200 나오고요. 사이즈 굉장히 크죠? 웬만한 3룸 안방보다 좀 큽니다. 여기를 메인 방으로 쓰시면 되고요. 붙박이장 놓으시고 또 침대, 화장대 뭐 다 꾸미셔도 충분히 공간 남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이 나무가 보이죠? 아까 보여드렸던 테라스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햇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3000에 2400. 두 번째 방인데도 사이즈 굉장히 크고요. 자녀가 한 명 있다고 하시는 3인 가족은 여기 자녀방으로 꾸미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 또는 2인 가구, 1인 가구다 하면 여기를 드레스룸 방, 뭐 다용도실 짐방으로 꾸미시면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또 햇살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환기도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수전 놔져 있고요. 세탁실이 투룸치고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두시기에 충분하고요. 또 안쪽으로는 환기창도 같이 놔져 있으면서 보일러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안쪽도 잔짐, 묵은 짐 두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욕실도 꽤나 큰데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엄청 넓은 사이즈로 욕실이 잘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어떠셨나요? 부천 원미동 현장이었고요. 투룸 왕테라스 현장입니다. 집 너무 깔끔하고 넓고요. 진짜 무엇보다 테라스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투룸 찾으셨던 분들, 왕테라스 찾으셨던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고요. 2인 가구 또는 1인 가구 아니면 3인 가구한테도 추천드리겠습니다. 7호선 이용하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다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실입주금은 3천만 원이면 가능하고요. 금액은 2억대 중반입니다. 진짜 할인 많이 들어간 현장이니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소가 번지면.